전국의 애터미인 여러분, 긍정의 원더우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일일 저희 채널 긍정의 원더우먼의 첫 영상이 업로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 조금 지났는데 벌써 구독자가 오백 명이 넘었네요. 감사합니다. 모두 여러분 덕분입니다. 사실 이렇게 구독자가 빨리 늘 거라고도 생각을 안 했고 기대도 안 했었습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셔서 제가 감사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시작되고 본사 세미나도 중지되고 센터 문도 닫으라고 하고, 네트워크 마케팅은 교육 사업인데 오프라인 세미나가 중지되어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온라인으로 뭔가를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파트너들을 위해서 시작하게 된 게 유튜브입니다. 그런데 파트너분들 뿐만 아니라 많은 애터미인들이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셔서 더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했습니다. 제 파트너도 중요하지만 애터미 로얄 리더스로서 많은 애터미인들이 힘 빠지지 않고 사업을 잘 진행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저의 또 다른 역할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회장님 역시 리더스 그리고 로얄 리더스 분들한테 내 산하만 잘 돼서 되는 게 아니다. 애터미가 생존하려면 형제 라인도 다른 사업자들도 다 잘 돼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죠. 아마 제가 혼자서 했으면 절대 못했을 거예요. 파트너들하고 상의하고 기획하고 그리고 또 객관적인 정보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을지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채널의 방향성을 아셨으면 좋겠어요. 긍정의 원더우먼 채널은요, 애터미 정보 전달이 목적입니다. 지금까지는 초보자들을 위한 컨텐츠, 소비자한테도 전달할 수 있는 컨텐츠, 혹은 아직 애터미 회원이 아닌 분들에게도 전달해 줄 수 있겠다, 그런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는 편이에요. 왜냐면 지금 오프라인에서 아예 컨택 자체를 못 하잖아요. 온라인으로도 컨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일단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품에 대한 마음을 열도록 하고, 그래서 제품 관련 컨텐츠를 많이 준비하고 있고, 또 저희 컨텐츠 하나하나를 소개를 해드리자면 최근 올라온 왕긍정 다이어리, 이거는 실무 관련 컨텐츠예요. 그래서 어, 왕긍정이라는 평범한 주부가 어떻게 애터미에서 오토 판매사 이상까지 갈 수 있을지 과정을 그리면서 그 안에 회원가입하는 방법, 제품 주문하는 방법, 센터 배송이 무엇인지, 마이오피스를 어떻게 쓰는지, 이런 실무 관련 컨텐츠를 녹여낼 생각입니다. 그리고 아름이의 애터미 라이프, 네, 제 파트너이자 예쁜 최아름 국장님께서 집에서 애터미 제품을 이용해서 어떻게 일상생활에 활용하고 있는지 코너를 만들어서 운영 중이시고요. 그리고 제품 소개, 본사 제품 강의 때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특징만 설명을 드려요. 그런데 제품 소개 컨텐츠는 애터미 제품에 대한 정보를 좀 자세하게, 그 안에 들어있는 성분에 대한 설명도 특징에 대한 것도 자세하게 전달해 주려고 노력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긍정의 티엠아이 같은 경우는 too Much information, 너무 많은 정보, 과한 정보, 부정적인 의미잖아요. 근데 긍정의 티엠아이예요. 공식 자료는 아니지만 그 외에 추가적인 쓸데없는 자료가 아닌 쓸데있는 자료, 어, 여러분들이 사업을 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업 설명은 제가 이제 마무리를 했어요. 기본적인 기초 사업 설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 사업 설명 부분 중에서 하나하나 조금 더 구체적인 컨텐츠를 계획 중입니다. 그리고 애터미 브이오디 컨텐츠 요약 리뷰 같은 경우는 애터미 컨텐츠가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내가 다 보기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 요 요약 리뷰 통해서 간단하게 보시고 어 요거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하면서 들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준비한 거고요. 애터미 플렉스 같은 경우는 애터미에 대한 좋은 기사나 애터미가 과시할 만한 좋은 것들, 그런 게 있으면 여기에 바로바로 올릴 예정입니다. 나의 이야기 같은 경우는 애터미 관련된 저의 <laughs> 이야기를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승급 여행을 간다던가 뭐 그런 게 있으면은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거고, 차근차근 함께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자료를 많이 만들어도 활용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저는 최선을 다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역량 안에서 좋은 컨텐츠를 만들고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주도록 노력을 할 거고, 여러분들은 그거로 꼭 사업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독자 이벤트 소개해 드릴 건데요. 밑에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가 구독자인지 아닌지 알아야 되잖아요. 구독 정보를 꼭 공개 설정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오백 명이니까 다섯 명 뽑겠습니다. 어떤 선물을 드릴까 고민 중인데 어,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지금 이 영상 밑에 댓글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참가가 되는 겁니다. 물론 구독 누르시고 구독 정보 공개 설정 하셔야 되는 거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들에게 감사한다는 의미로 이렇게 감사 이벤트를 준비해 봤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사월 십구일 오후 여덟 시 당첨자 발표가 있을 예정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긍정의 원더우먼 채널이 발전할 수 있도록 건의사항이 있거나 피드백이 있는 분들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게 받고 노력하고 발전하는 긍정의 원더우먼이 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